노후 삼십 년 고독을 축복으로 바꾸는 법. 지금부터 제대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혜와 팁. 은퇴 후 남겨진 삼십 년 혼자 될까봐 두려우신가요? 관점을 바꾸면 고독은 저주가 아니라 내 인생 최고의 축복이 됩니다. 첫째, 외로움과 고독을 구분하세요. 외로움이 혼자여서 고통스러운 상태라면 고독은 오롯이 나 자신과 데이트하는 최고의 시간입니다. 남 눈치 안 보고 나를 귀하게 대접할 기회니까요. 둘째, 기다려지는 시간을 만드세요. 노년의 진짜 적은 외로움이 아니라 무료함입니다. 아침 산책, 악기 배우기 등 나만의 루틴으로 하루를 채우면 불안할 틈이 없습니다. 셋째, 자발적 고독을 즐깁니다. 외로움은 고통이지만 고독은 나를 귀하게 대접하는 시간입니다. 남에게 기대지 않으니 상처받을 일도 없죠. 친구 숫자보다 중요한 건 혼자서도 잘 노는 근육입니다. 오늘부터 타인의 정원을 기웃거리지 말고 내 마음의 정원을 가꿔보세요. 나 자신과 제일 친하게 지내는 것. 그게 진짜 행복한 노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지혜와 팁.